금요일에 하루 연차 내셨던 분들이라면 오늘이 이제 열흘짜리 연휴를 쉬고 처음 이제 일상으로 돌아오셨기 때문에 오늘 여러분들 연휴 끝나고 처음으로 인사드리는 정치야시장입니다. 자, 한 주의 시작 월요일에는 월요 초토화 시간, 오늘 다 초토화 시키겠습니다. 누구와 함께, 이 두 분과 함께 초토화 시킵니다. 김민하 시사평론가, 김완 한겨레 21 기자 모셨습니다. 어서 오십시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자, 우리 두 분께 저희 제작진을 대표해서 제가 감사의 말씀 90도로 인사받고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인사를 받는다고요?
아, 인사를 제가 한다고요.
네.
인사를 받는다는 말씀이죠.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이렇게 훌륭하신 이 두 분 때문에, 두 분 덕분에 정치야시장이 10만을 넘겼습니다. 으아!
그럼 이제 베트남 비행기표 끊어주는 겁니까?
그건 이제 30만 공약이었기 때문에.
말이 바뀐 거 아닙니까?
아니, 30만이어서 3분의 1이니까 국내 여행으로 아마 갈 것 같아요. 예.
아, 국내 여행을 간다고요?
네.
아, 가긴 갈 수 있을 것 같아요. 3분의 1 정도면.
울릉도.
울릉도 예산은 안 나올 것 같고 아마 이제 가까운 근교로 빠질 것 같습니다.
어디 한강.
저는
<laughs>
그러면 안 가도록 하겠습니다.
요 앞에 여기 한강 여기.
네, 요 앞에, 네, 여의도.
예. 아, 뭐, 두 분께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국회 잔디마당 이런 데.
아, 그리고 이게 저희 그 제작진, 제작자님, 대표님 피셜인데 두 분이 출연했던 오리진 인터뷰. 아, 이 사람의 기원을 알아본다 라는 오디오 컨텐츠가 소위 이 어떤 야시장 고관여층에게 가장 많이 소문이 난 컨텐츠여서 아, 이 10만을 넘는 데에 혁혁한 공을 세웠다.
난 조회수 박살났던데.
아, 그렇게 판단하시면 안 돼요.
아, 그래요?
예, 그 조회수로는 그 기여도에 해당되지 않습니다.
아, 딱히 부정은 안 하시는구만.
나는 그 인터뷰가 뭔지 모르고 왔는데 그 인터뷰를 하고 집으로 돌아가면서 그 생각을 했습니다.
아니. 뭐라고요?
이게 뭐라고 내가 이렇게 인생까지 팔아먹고 있나.
<laughs>
이게 뭡니까 도대체. 이게 뭐라고 도대체.
잘하셨습니다.
예?
예, 저희가 다
제가 제 얘기를 잘 안 합니다. 굉장히 복잡한 점프가 있어야 되겠어 잘 안 하는데 돌아가면서 처음 제가 아니 숱하게 유튜브 방송을 해왔지만 아 이거를 오래 할 짓이 아니다.
인생을 쫙 한번 돌아보셨잖아요.
아니, 내가 여기 와가지고 물어봤어요.
예.
김완 기자가 그 고등학교 때 얘기 다 했어요?
예.
물어봤는데 다 했다는 거예요.
예.
진짜 큰 결심했는데? 그거 뭐 했어요?
네.
물어봤는데 뭐라고 뭐라고 얘기하더라고요. 그래서 다 안 했네.
예. <laughs> 자, 그래서 그 오리진 인터뷰는 여러분들 길게 얘기하지 않습니다.
<laughs>
아, 우리 또 대표님께서 오늘 할 주제가 많기 때문에 짧게 줄이고 두 분의 추석 근황만 묻고 바로 들어갈 거기 때문에 어쨌든 여러분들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이 두 분의 기원 인터뷰는 정치야시장 오디오 클립, 비디오 클립에서 만나보실 수 있고 내가 이 사람에 대해서 궁금하다. 다른 거 들을 필요가 없습니다. 이거를 들어보시면 여러분들 인간 김민하, 인간 김완 다 알 수 있다로 정리하겠습니다. 뭐 우리 이 여자님이나 노발대발님들 감사드리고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어떻게 두 분 추석 길고 긴 연휴는 어떻게 잘 보내셨는지 궁금한데 우리 김완 기자님은 뭐 하셨어요?
그냥 뭐, 아, 빨간 날이 길다라고 생각했는데 오늘 또 여기 나와서 앉아있네요.
네. 아, 그럼 열흘 중에 한겨레에 출근한 날은 며칠입니까?
네.
3일? 2, 3일 나왔습니다.
그래도 꽤 하셨네요.
네, 저희는 뭐 마감을 하는 날이 정해져 있어서.
와, 그날은 뭐 어떤 연휴든 간에 나와야 되는 거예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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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가죠. 네.
늘 그랬어요?
네.
와.
맨날 공짜로 앉아서 신문 같은 거 보잖아요. 전날 누가 일한 거 아니에요.
아니, 저도 제가 십몇 년 평생을 방송하면서 빨간 날에 항상 일했습니다.
네. 네.
저도.
같이 방송하는 사람이 단독 쓴 기사도 안 읽고 오면서.
죄송합니다. 아니, 그거는 제가 그거 놓쳤던 거고 왜 그거 하나 가지고 이렇게 계속 말씀하시면 어떡합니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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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뭐 쉬는 날에도 언론은 일을 해야지.
아, 예. 우리 김민하 평론가는 열흘짜리 연휴에.
근데 이제 빨간 날이다 라고 하면은 김완 기자는 뭘 해요, 집에서.
예.
뭘 합니다, 반드시. 집에 안 있고 차에다 뭘 실어가지고 가족을 실어가지고 실어 나르고
아, 그렇죠.
예, 예.
뭔가를 해요.
네.
예. 나는 안 합니다.
아.
안 해.
빨간 날이든 까만 날이든 아무것도 안 합니다.
예. 아무것도 안 해요.
집에 있어요.
예. 나는.
공화국은 합니까, 그러면?
예? 그것도 안 해요.
아, 그래요?
가만히 있습니다, 나는.
아, 그러셨군요.
그래서 보세요. 제가 약 3초간 제가 집에서 뭘 했는지 보여드리겠습니다. 3초.
네, 3초. <laughs>
오늘 조희대 대법원장이 저런 표정으로 앉아있더라고요.
아, 그렇죠.
네.
맞아요, 맞아요. 오늘 조희대였죠.
나는 이렇게 연휴를 보냈다.
네, 아, 정말 짧고 굵게. 아, 저거 보자마자 그 김민하 평론가의 연기 실력을 볼 수 있는 방송은 여기밖에 없는 것 같아요. 예, 무수히 많은 채널에 출연하시지만 아, 이 조희대 연기, AKA 김민하 연기를 보신 채널은 여기가 유일합니다. 아, 너무 많이 좋아하시네요. 불행한 쿼카 닮았다라고 또 캔님님께서 소중한 댓글 주셨습니다. 예, 잡담 5분 했고요. 예, 여러분들 10만 넘겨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오늘도 여러분들의 끝까지 염원, 관심, 사랑 기다리면서 출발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근데 이게 사실 저도 바로 직전에 이거 얘기하다 왔는데 진짜 이해 안 되는 게 하나 있어요. 윤석열이 네덜란드 저기 국빈 방문하고 어디죠? 프랑스 갔을 때 이거를 타국에 너무 무리한 의전을 요구했다라는 게 오늘 국정감사에서 다 드러나고 있거든요. 근데 프랑스에는 뭘 부탁했냐? 개 의전을 부탁을 했다라는 거잖아요. 근데 이거는 저도 이거 보면서 웃음밖에 안 나왔는데 제가 근현대사를 다 돌아다볼 수 없지만 이런 경우가 있었나요? 87년 이후에?
그냥 한번 웃고 끝내죠. 이거는 <laughs> 한바탕 웃음으로 정리해요.
<laughs> 아니 왜 웃음으로 정리할 수 없습니다. 이거 좀 세밀하게 들여다봐야 됩니다.
네.
이거.
네, 한바탕 웃음으로 정리해요, 그냥. 이거 뭐라고 합니까, 이거를.
어떻게 보셨습니까?
그냥 한바탕 웃음으로 정리해야 되는 일들이 너무 많다.
아, 그래도 좀 평가는 해주세요. 이게 윤석열의 특권의식의 발로입니까?
아니, 윤석열, 김건희스럽잖아요. 예를 들면 이거가, 예를 들면 우리가 어떤 행위를 할 때 보통 한 세 가지 정도 단계를 거치죠. 첫 번째, 고민을 하죠.
아, 그렇죠.
아, 이게 내가 아무리 잘 나간다고 해도 이걸 해도 되는 건가? 이건 본인의 어떤 내적 세계관과 관련된 문제잖아요.
네.
그러니까 이들 부분은 이 첫 번째 단계에 필터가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결과적으로 드러난 일을 보면 아, 이거를 뭐라고 해야 되는 거냐 이런 일이 너무 많은 거잖아요.
네. 네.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뭐 윤석열은 먹을 거 앞에서 거의 조건 반사를 하잖아요.
네.
이런 거. 그러니까 예를 들면 저도 그런 모습을 갖고 있죠. 하지만 사회생활이라가 사회화 과정을 거치면서 그런 행동을 하면 안 된다라고 <laughs> 생각을 하면서 살아가는 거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그게 인간이 어쨌든 사회적 동물이라고 하는 거잖아요. 근데 이런 행위들을 보면 아, 이들은 어떤 동물이라고 해야 되는 것인가. 이게 동물 관련해서 동물 비유를 들어보면 그러니까 이들이 정말 사회화가 안 되어 있다. 기본적인. 그러니까 이 사회화는 내가 갖고 있는 권력이라든지 아니면 내가 갖고 있는 지위, 내가 가지고 해야 되는 행동 이런 거에 대한 기초적인 판단이 없다.
네.
그냥 내키는 대로 한다.
네.
이런 거를 뭐 어떻게 판단해야 되는 것인가. 뭐 이런 생각이 듭니다.
근데 딱 말씀 듣고 보니까 예, 알파이자 오메가였습니다. 예, 오늘 들었던 평론 중에 예, 본질을 꿰뚫었습니다.
네, 뭐가요? 아, 그래요? 네. 사회화가 덜 돼 있다.
사회화가 덜 돼 있다. 기본적인 인간으로서의 타인을 배려하는, 타국을 배려하는 인식이 부족하다. 지금 이제 방송 중에 제가 보여드리고 있는 저런 이제 강아지나 뭐 개나 고양이가 한두 마리가 아니기 때문에 실제 그 프랑스에 데려가려고 했던 개가 누구인지는 모르겠어요. 근데 중요한 거는 윤석열 <laughs> 쪽에서 요구했던 거를 보면 이게 개 의전 차량. 아니, 개 의전 차량을 따로 마련해달라고 그러고.
그러니까 이게 동물, 옳고 그름, 수치 이런 걸 몰라서 동물이에요.
네.
동물은 그런 게 없어요. 왜냐하면 동물은 세계에서는 옳고 그름이 어디 있습니까? 사자가 사슴을 잡아먹는 게 그런 일입니까? 아니에요. 그런 거라고요. 그러니까 이거를 그런 수준으로 얘기할 수밖에 없는 거지. 그리고 더 한 가지 더 치명적인 문제.
예.
대통령 부부는 윤석열, 김건희는 그렇게 얘기할 수 있다고 칩시다.
예.
이게 왜 제어가 안 걸립니까? 밑에서 한 놈이라도 그러시면 안 됩니다.
그렇죠. 아.
예, 이게 걸려야 되는 거잖아요. 근데 이거를 야, 이거 개를 좀 내려가면 어떨까?
<laughs> 그렇죠.
이렇게 했는데 알아봤을 거 아닙니까? 밑에서 대통령실에서.
아.
그러니까 이렇게 근 3년을 유지해 왔다.
네. 정말 최악입니다. 예, 최악인데 그래도 또 이제 총평을 들어봤고 우리 김민하 평론가님께서도 정말 그럴싸한 분석을 해주신다면.
나는 개가 되고 싶습니다.
<laughs>
나에 대해서도 좀 의전을 해주고 좀.
예.
아니 이 개를 개 전용 차에 개가 운전을 합니까? 뭐예요? 개 전용 차에다 태우고 뭐 이렇게 했다고 하는데 모르겠고.
아휴.
근데 프랑스에까지 이걸 시도했다는 것은 프랑스잖아요.
네.
남의 나라지 않습니까?
그렇죠.
남의 나라한테 이렇게 요구했다는 것은 대한민국에서는 어떻게 한 거예요?
대한민국에다가는 어떻게 한 겁니까? 그렇잖아요. 예? 프랑스에다가 요구할 정도면 대한민국은 어떻게 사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난번에 관저에 갔더니 수영장인지 아닌지 뭐 개울이 있는데 이게 뭐냐라고 했을 때 그거는 개 수영장이 아닌가?
아, 개수영장. 네.
그리고 한겨레가 관저 관련돼서는 여러 가지 뭐 이렇게 보도도 하고 단독도 하고 하는데 그런 건 사실 다 파헤쳐 봐야 되는 거죠.
예. 예.
그리고 그것도 한겨레였나요? 그 캣타워 이거 뭐냐 이거는?
아,
예?
그렇죠?
이 캣타워는 뭐냐? 그리고 고가였잖아요. 그 캣타워.
그렇죠.
500만 원짜리인데 뜯어갖고 나오는 거냐? 근데 그때도 생각을 했는데 캣타워가 500만 원짜리가 있습니까? Cat 전문가, cat father.
예, 저도 고양이 키우지만, 예, 파던데, 500만 원짜리는 찾아보질 못했어요.
네. 캣타워가 500만 원이라는 건 나는 금시초문이에요. 그래서 내 생각에는 그거는 캣타워가 500만 원이 아니고 이 정도 되면은 그 집이 그냥 cat이었던 거 아니냐.
예, 저도요.
그런 생각도 들어서 그러니까는 이런 부분들을 도대체 프랑스에서까지 이럴 정도면 대한민국에서 받은 개와 고양이들의 의전 수준, 거기에 들어간 국민 세금, 그것의 적절성 이런 것들을 한번 따져볼 필요가 있는 거 아니냐 이런 생각이 내가 자연스럽게 든다는 것이에요.
네. 아, 맞아요. 프랑스 못지않게 국내에서 윤석열과 김건희 부부의 반려동물에 대해서 과한 의전을 위해 우리의 세금은 어느 정도 쓰였는가, 그것도 봐야 되고, 실제로 이제 당시에 이제 분위기가 뭐 윤석열 후보, 대통령 당시 후보에게 개 식용 옹호 발언 이런 것들도 규탄을 했었고, 그리고 대통령이 되고 나서는 개 식용 금지를 뭐 김건희법이라고만 운운하더니만 실제 개 식용 금지를 이뤄내긴 했죠. 뭐 물론 그 과정에서도 100만 마리의 개가 실제 뭐라고 해야 될까, 뭐 도살을 당했는지 어떻게 당했는지는 잘 모릅니다. 금지를 하기 위해서 그 100만 마리가 온데간데 사라졌으니까 도축의 비용으로 실제 그 업자들에게 국민 세금이 지원될 수도 있는 것이고요. 그러다 보니까 프랑스에 갈 때는 우리나라가 동물을 사랑하는 나라다. 이거를 좀 보여주기 위해서 이런 과도한 의전을 얘기를 했던 건가. 야, 정말
아니, 그런 생각도 없어요.
없었어요?
그냥 개 데려가면 안 될까? 이거 개를 좀 데려가야겠는데? 이렇게 된 거예요.
내 개를 어디다가 태워야 되지? 아이씨, 야, 그 개는 저 개 전용 차에다가 태우고 뭐 프랑스니까 그런 거 없냐? 아?
아, 네.
이렇게 해가지고.
그렇게 개를 사랑한다며?
네.
네.
뭐 이런 거죠.
프랑스는 저기 브리지트 바르도 아니냐? <laughs> 영화 죽인다 그거. 어? 그거 봤냐? 아, 그 영화 하면은 프랑스인데 그거. 아, 그 와인 한 잔 하면서 그거 아, 해가지고
아, 어? 야, 먹는 개하고 키우는 개는 다르잖아. 우리 개는 차를 태워줘야 된다고. 뭐 이런 관점이었을 것이다.
영화는 반드시 브리지트 바르도가 나오는 걸로 딱 틀어가지고 어?
제가
개 전용 와인하고 갔다가 딱 이렇게.
곁다리로 가는 얘기지만 그 개수영장 나왔을 때 그 전에 그 11월 달인가 그 전에 11월에 그 마당에서 동물농장을 찍어요.
네.
이 부부가.
아, 맞아요, 맞아요.
그때는 그 수영장이 없어요.
맞아요.
근데 그 사이에 수영장이 건립된 시기와 사이에 무슨 일이 벌어지냐? 다리가 아픈 개를 한 마리 입양합니다. 그것도 다 보도자료가 나왔었죠. 근데 다리가 아프니까 어떻게 돼야 돼요? 잘 걷지를 못하겠죠.
네.
걷는 게 힘들겠죠. 그러면 뭘 해야 됩니까?
계단을 만들어줘야 돼.
재활 훈련을 해야 되는 거야.
재활훈련을 어디서 해야 되는 겁니까?
아, 개 수영장에서,
네. 그리고 나서 그 수영장이 생겼어요.
야,
아, 그러면 진짜 그 다리가 아픈 반려견을 위해서 재활을 목적으로 또 원래 같이 있는 반려견들을 위한 개 수영장을 국민 세금으로 팠다.
봤다.
그런 추정이 가능한 거죠. 근데 저는 뭐 이 얘기 뭐 길게 두 분이 안 할 거라고 말씀 주시니까 지금 이제 알지 못하지만 저는 이 두 분의 공기와 기류를 이제 잘 읽어요. 딱 이제 이쯤 하면 그만했으면 좋겠다라는 그 안색이 드러나거든요. 하지만 이건 짚어야 된다.
이 방송에 처음 들어올 때는 안색을 못 짚었어요? <laughs>
<laughs> 짚었습니다.
네.
예.
아, 네.
오늘 이 얘기 하기 싫은데 그럼 안색을 짚었죠.
아,
근데 요거는 짚어야 돼요.
네.
아니, 그러니까 의전을 부탁을 했잖아요. 근데 왜 안 데려간 거예요? 그렇게까지 부탁을 했는데 왜 데려가지 않았을까? 이거는 뭐 추정의 영역이긴 한데.
행정적인 정리가 안 됐겠죠. 그런 사례가 없으니까 예를 들면 일을 보려고 해도 외교부 입장에서 굉장히 프랑스에 있는 외교관들 입장에서 굉장히 어려운 일이었을 거고 이 난이도가 높을 거 아닙니까?
아,
그러면 이게 윤석열, 김건희는 그 생각을 하지 않지만 이 나가 있는 대사관 직원들이나 혹은 외교부 관계자들이나 대통령실 관계자들은 그게 보여지는 그림이 어떻게 될 것이냐에 대한 고민이 있을 거잖아요.
그러니까 누군가 말리긴 했단 말씀처럼 들리네요.
아니, 그런 게 아니면 정리가 쉽지 않죠. 왜냐면 프랑스 입장에서는 이런 요구가 왔어요.
어,
야, 개를 데려온다고? 개를 왜 데려와? 그러니까 그냥 생각해 보는 겁니다.
음, 음,
아, 그래도 뭐 해줘야지 뭐 어떻게 정상외교인데 뭐 이렇게 판단했을 수 있죠.
음,
프랑스가 개는 no, 여기 no pet zone 이럴 수는 없는 거잖아요. 그러면 했는데 이거가 중간에 뭐 그런 거에서 행정적인 정리가 잘 안 됐겠죠.
예, 예, 아까, 뭐,
외교, 네. 외교의 문제가 아니라.
저는 뭐, 딱 말씀 들어보니까, 그래도 다행인 것 같긴 한데, 뭐, 어쨌든 과도한 의전을 부탁한 그 사실관계는 달라지는 게 없어서.
네.
제가 볼 때는 개가 안 간다고 했습니다.
<laughs> 뭐, 아, 어떻게, 아, 의사를 밝혔어요?
개가 난 안 간다. 난 네, 프랑스는 아니다.
예, 네.
아, 푸들하고는 나는 안 된다. 그렇게 해가지고 개가 안 갔습니다.
나는
네.
셰퍼트다.
아, 난 독일이면 가는데 프랑스는 안 된다.
게르만이다. 네.
아니면,
아니면 그 가능성이 있어요. 예를 들면 동물은 검역을 해야 되잖아요.
네.
그 과정에 대한 절차를 굉장히 어렵다 이게 막 이렇게 보고를 하니까 우리 사랑하는 개가 그러면 주사를 몇 대를 맞아야 되는 거냐 뭐 이런 부분들이라든지 하여튼 뭐 그런 이유들이겠죠.
아, 음, 아,
개가 나는 아크로비스타가 좋다.
데려가려고 했는데,
여기 있을 것이다.
어, 어.
관저가 좋다. 여기 있을 것이다. 농성했습니다. 개가.
아니, 그럴 수는 있을 것 같아요. 왜냐하면 이게 아무리 이제 비행기를 타고 뭐 어떻게 데려간다고 하더라도 어차피 동물에게는 그 이게 막 장기간의 비행 그리고 타국으로의 이동 이게 어마어마한 스트레스라고 대부분의 동물을 있는 그대로 사랑하는 집사들은 이렇게 생각을 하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막상 데려가려고 하고 보니까 막 가타부타 말도 많고 검역 문제도 걸리고 이동 문제도 걸리니까 진짜 개를 위한 건 무엇일까 하고 막판에 생각을 했나 보다. 그죠?
그래서 걔한테 물어본 거죠. 갈래? 근데 걔가 안 간다. 아, 프랑스는 아니다.
<laughs> 야, 너 갈래? 월! 하니까 응, 그래, 가지 마. 이렇게 됐다.
네.
야, 나도 사실은 안 가고 싶어.
예. <laughs>
그러니까 어른이라는 거는 어? 하고 싶은 말 할 수 있는 게 아니다. 어?
야.
너도 이해를 해야 되는데 한잔 하자.
아, 정말 정말 두 분은 대단합니다.
아, 예.
두 분 다 하기 싫어하시는 거 제가 뻔히 아는데 이 얘기를 벌써 10분이나 11분째 했어.
그러니까 한바탕 웃음으로 끝내자니까.
예, 아, <laughs> 그래도 12분이나 했어. 아, 대단하십니다.